알피토리TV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알피토리티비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바로 체험판 피크민 사인데요. 저는 연성이고요. 옆에는 누구십니까?
네, 저는 유연성 엄마입니다.
네, 오늘 피크민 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크민.
네, 피크민. 어제 시작의 터널 일 층에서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시작의 터널 일 층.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자, 와치야, 냄새가 나니? 어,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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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 어라, 와치? 이 반응 혹시 그건가요? 실종된 대원, 실종된 대원이 여기 있습니다. 자, 와치야 한번 찾아보렴. 휘휘. 자, 자, 우와, 저기에 매달려 있는 대원을 발견했어요. 자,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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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대장. 아, 저런 곳에 대장이 알피토리 씨, 저분이 우리 구조대의 대장이세요. 와, 대장을 찾았어요. 자, <laughs> 어서 어떻게 좀 해주지 않겠나? 아, 그렇죠. 어서 구해야죠. 자, 구해주세요.
가라, 아, 와치.
자, 제가 지원, 지원 사격 해드릴까요?
엄마도 가. 네.
아, 그런데, 오, 된다, 된다, 된다. 오, 된다. 자, 저도 쏠 수 있어요. 자, 오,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자, 대장 이제 내려오셔도 괜찮습니다.
네.
자, 휴, 이제 조금은 안심할 수 있겠어요. 자, 원주생물 해치웠어요. 내려오실 수 있나요? 자, 셰퍼드. 아, 셰퍼드 호의 선장이라서 셰퍼드군요. 자, 계속 꾹 잡고 있었더니 팔이 마비된 것 같다. 잠시만 기다려. 좀 내려가지. 자, 어서 내려오세요, 대장님. 아하하하. <laughs> 꽈당 하셨네. 자, 콜리, 무사한가? 그건 제가 할 말이에요. 무사하신 것 같아 다행이지만요. 자, 아, 신입 연수 때 본 뒤로 처음이군. 아, 신입 연수원. 바로 알피토리입니다.
네.
구조대의 대장 셰퍼드라네. 알피토리, 혹시 자네가 와치에게 지시를 내려 저 생물을 쓰러뜨린 건가? <laughs> 와치는 나 아닌 사람의 말을 듣지 않을 텐데. 자, 신입 연수가 도움이 되었던 모양이군. 네, 잘 됐어요. 자, 오케이. 자, 구했습니다. 구조대 대장.
자, 대장과 합류했다. 빠바바밤. 와, 한 명을 또 구했어요. 희망이 보이는 것 같네요. 자, 다 함께 셰퍼드호로 돌아가도록 하지. 네, 좋습니다. I copy. 아, 그게 무슨 뜻이죠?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I copy는 이해했다라는 의미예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이,
I copy! I copy! 네, 좋아요. I copy! 후후후, 좋아. 멋진 대답이다.
아이,
자, I copy. 자, 와치야, 돌진! 오케이. 잘했어요. 자, 돌진을 사용하는 거야. 어, 대장님 좀 느리신데요. 자, 가볼까요? 자, 어느 쪽으로 갈까요? 어, 여기 지상으로, 지상으로 돌아가는 구멍이 있어요.
아이 카피.
자, 아, 저쪽 구멍에서 떨어졌어. 어, 용케 무사하시네요. 자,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가죠? 자, 어떻게 올라가죠? 자, 조사하기. 슝, 바로 이겁니다. 우와. <laughs> 자, 와, 지상으로 돌아왔어요. 자, 이제 뭘 해야 되나요? 알피토리.
왜?
처음 보는 물건을 만질 때는 좀 더 신중히 행동하도록. 아하하하. 에이, 그래도 덕분에 탈출했잖아요. 맞아, 맞아.
허이!
우리 셰퍼드호가 눈앞에 있다. 자, 셰퍼드호가 눈앞에 있다. 이야, 멋진데요? 추락한 우주선 맞아요?
네.
멀쩡해 보이는데. 자, 우와, 셰퍼드호로 돌아왔어요. 아, 연기가 나고 있네요. 선내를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자,
네.
자, 어떻게 됐을까요? 상황 보고 드립니다. 선내를 조사한 결과 엔진이 과열되어 우주선이 폭발 직전이었어요. 직전. 다행입니다. 뭐라고? 괜찮은 건가? 네, 긴급 정지를 시켰기 때문에 괜찮아요. 엔진 손상도 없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트러블 때문에 선내 에너지 탱크가 텅 비어버렸어요. 올리마 씨를 수색하기는커녕 행성에서 빠져나갈 수도 없겠구먼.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항해일지에 뭔가 단서가 있을 거예요. 아, 찾았다. 이것 좀 봐주시겠어요?
자, 뭘 찾아야 될까요? 항해일지. 단서가 뭘까요? 보물? 어, 반짝반짝 에너지가 포함되어 있대요. 자, 보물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닐까요? 자, 아, 보물을 발견하면 되는 건가 봐요. 자, 보물을 발견해서 반짝반짝 에너지를 뽑아낼 수 있다는 말이죠. 자, 셰퍼드호를 재기동시킬 수 있다면 보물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어요.
그런데 저,
반짝반짝 물건들을 수색하자. 새로운 미션이다. I copy! 자, 미션! 에너지를 확보하라. 반짝반짝한 물건으로부터 에너지를 얻을 수 있대요. 자, 보물 회수를 위해서 가볼까요?
네.
자, 보물 회수. 비글호를 이용하도록 하죠. 아, 저 이름이 비글호인가 봐요.
네.
자, 와, 숲이 엄청 크네요. 우주선이 저렇게 쪼마네요. 비글호를 부르기 좋을 만한 장소가, 응? 저게 뭐죠? 자, 뭔데, 뭔데? 아하.
뇨,
오, 반짝였다.
하몽,
이거 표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자, 거점으로 쓰기 딱 좋군. 자, 여길 이용하도록 하지. 자, 비글호를 불러볼까요?
이건 허.
어이, 딱 맞네. 자, 비글호 배치 완료했습니다. 좋아, 이제 준비는 다 됐군. 자, 보물을 찾자. 자, 보물을 찾아볼까요? 자, 아까 저쪽에 바, 반짝반짝한 물건이 있었는데. 자, 요쪽, 요, 자, 주변을 둘러보도록 하, 오, 요거 반짝반짝 하는데요? 어, <laughs> 뭘까요? 이건 혹시? 보물이 틀림없다. 저 반짝임을 봐라. 자, 알피토리 C 플러스를 열어서 레이더 맵을 열어보시겠어요? 자, 뭐가 나올까요? 오, 반짝반짝 별 모양으로 나오네요. 별 마크가 보물이에요. 자, 레이더 맵에서 확인하실 수 있대요. 아, 저것만 열면 편하게 찾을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해냈군. 순조로운 출발이야. 그런데 이걸 어떻게 옮겨야 하지? 그렇죠. 이게 문제죠. 이거 어떻게 옮기나요?
오니용아 어디? 어, 오니용이다!
오? 와, 오니용? 왠지 빨간색? 이건 뭐지? 보물일까요?
응, 오니용이잖아, 이놈들아.
아하하, 오니용이잖아. 자, 이게 오니용이에요. 자, 와치야 부탁해. 지면을 다 팠다. 와, 와치 힘세네요. 좋아, 와치. 잘하고 있어. 영차, 영차, 영차 그대로 운반하는 거다.
자, 힘내, 와치야. 자, 옮기면 어떻게 될까요? 오, 굴러갔어, 스스로. 뿅! 자, 어휴, 왠지 다리가 <laughs> 문어 같아요.
문어는 원래 여섯 개 있지 않아요?
자, 네, 빨간 피크민이 씨앗으로 똑 하고 떨어졌어요. 움직였어. 보물이 아닌 건가? 네, 보물 아니에요. 식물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어쩌면 이게 캡틴 올리마의 항해 일지에 있던 오니용이라는 물건 아닐까요? 네, 딩동댕.
응, 아니에요.
오니용이라고 하는 건가? 저 새싹은 바로바로 첫 번째 피크민!
와, 피크민이다!
와, 피크민 탄생! 빨강 피크민. 안녕. 아이, 귀여워.
와, 피크민이다.
어우, 근데, 근데 생각보다 큰데요, 피크민이? 설마 이게 피크민? 우호적인 생물이래요. 착한 편? 그, 그렇다면 보물 탐색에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네, 맞아요, 맞아요. 피크민들이 우릴 도와줄 거예요. 알피토리 씨, 와치, 피크민과 사이좋게 지내주세요. 그런데 대장 언제까지 그러고 계실 건가요?
저는 원래 피크민과 사이가 좋.
와, 빨간 피크민을 얻었어요. 자, 피크민을 늘려볼까요? 자, 던져. 오케이. 아우, 잘못 던졌는데. <laughs> 자, 또 던져. 자, 피크민을 던져보세요.
이건 피크민한테 맡기고, 이건 아, 와치한테 맡기고.
네, 맞아요. 아유, 잘했어요. 계획력이 좋으신데요.
그쵸?
알피토리 씨. <laughs> 우와, 피크민이 새로 나왔어요. 이렇게 피크민을 늘려가는 건가 봐요. 오, 또 새싹이 자랐다. 그 빨간 열매는 펠렛이라고 해서 오니용에게 주면 피크민을 늘릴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아, 펠렛. 정말 신기한 생태로군. 또 더 늘려볼까요, 피크민? 오, 이거는 뭐야?
이 정도면
이것도 반짝반짝 에너지가 나오는 포크 아닐까요? 포크? <laughs> 파볼까 한번?
잠깐만요.
네.
일단 저거
일단 저거, 오, 위로 너무 위에 있어서 피크민을 던져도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자, 돌진?
어,
음, 안 되는데요.
돌진 안 되는 게 아니라 제 게임 실력이 안 좋아서
아하, 그렇군요. 자, 모두들 비켜. 자, 피해, 피해. 와, 피해. <laughs> 아, 게임보이래요, 게임보이. 휴, 하마터면 납작해질 뻔했어요. 게임기 같은데요. 자, 이제 어떻게 운반하면 좋을까요? 어, 피크민이 열 마리가 필요하대요. 자, 와치는 몇 마리의 몫을 해낼 수 있을까요? 아, 안 되나 봐요.
없다.
피크민을 좀 더 늘려볼까요?
택도 없다.
자, 우리 피크민을 좀 늘려봅시다. 자, 여기도 던져. 자, 어, 이렇게도 할 수 있네요. 자, 저기에도 펠렛이 있어요. 가서, 자, 던져. 오케이. 오, 자동으로 들고 오네. 자, 어, 저기 펠렛 떨어져 있어요. 저기. 펠렛. 네.
와치 왜 안 가져오지?
지시를 해줘야 돼, 지시. 자, 그렇지.
내가 돌진지시 했는데.
자, 저기도 있어요, 저기. 자, 피크민 좀 뽑아볼까요?
거의 거의 톱대다.
자, 자, 같이 좀 뽑아줘, 얘들아. <laughs> 자, 자, 이제 우리 저거 게임보이 가져올 수 있겠는데요?
큰 소리 큰 소리 빵. 네, 열한 마리가 됐어요.
자, 네, 벌써 열세 마리가 됐어요. 피크민 엄청 많아졌네. 자, 이제, 자, 열 마리. 아, 와치 한 마리. 그 다음에 와치가 세 마리 몫을 해내나 봐요. 자, 좋습니다.
그리고 와
와, 움직였다.
그리고 와치의 그
자, 여기도 파볼까요? 네, 좋아요. 자, 아이고, 파는 것도 잘하네요. 좋아, 조금만 더 가면 된다. 자, 양자, 양자. 이게 보물인가? 이렇게 큰 걸 회수할 수 있는 건가? 그럼요. 회수할 때 물체를 작아지게 하는 광선을 쏠 거라서 전혀 문제 없어요. 작아진다고요, 물체가. 자, 비글호로 조사해 볼게요. 에너지가 포함되어 있을까요? 자, 당연히 포함되어 있겠죠. 자, 에너지 올라가나요? 자, 띠디디디디디디딩. 와, 백오십. 성공이야. 에너지가 검출되었어. 이런 식으로 앞으로 백오십 정도 에너지를 모으면 셰퍼드호를 기동시킬 수 있을지도 몰라요. 셰퍼드호는 휘발유 전용이다만 괜찮은 건가? <laughs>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라고요, 대장님. 반짝반짝 에너지만으로도 작동할 거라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자, 더 많은 양이 필요하겠죠.
자, 그렇다면 보물이 더 없는지 주변을 살펴보는 게 좋겠군. 네, 맞아요, 대장님. 자, 이거, 이거, 저기, 포, 포크도 가져갈까요? 은성아, 포크.
포크 지금 가지고
어, 가져가고 있네요.
왜?
자, 어, 여기에도, 여기에도 보물이 있어요. 자, 저건 뭘까요? 뭐 자전거 벨처럼 생겼는데요?
별 맞아요.
맞아요. 아, 저거 자전거에 따릉따릉 하는 거, 그거 같아요. 야, 우리 보물 많이 찾았어요. 자, 와치하고,
와치 한 마리, 피크민 두 마리.
네, 좋아요. 자, 삼백 채울 수 있을까요? 저걸로. 자, 이백까지 채웠는데요.
삼백 채울 수 있죠, 당연히.
삼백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전거 벨 획득! 야호! 아, 우주에 왜 저런 게 있었을까? 알피토리 와치 정말 멋진 협동작전이었다. 감사합니다. 아이카피, 아이카피. 바로 그거예요, 알피토리 씨. 아이카피는 그럴 때 쓰는 말이 아니래요. <laughs> 그럴 때 쓰는 말 아니라는데요. 자, 구조견처럼 일을 시킬 수 있는 모양이로군. 자, 에너지를 추출하는 일만 남았네요. 자, 부탁한다, 콜리. 네, 알겠습니다, 대장님. 자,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 카페!
아이카피. 와, 밤이 됐어요. 오, 보물에서 에너지를 추출해서 셰퍼드호로 주입해 볼게요. 자, 주입합니다. 에너지.
아이,
자, 에너지야. 우리 셰퍼드호를 움직이게 도와줘.
커피.
와, 반짝반짝한다.
커피.
자, 반짝반짝 에너지.
아이,
와, 셰퍼드호가 반짝반짝거리고 있어요.
아이, 아이.
이거 진짜 고쳐지겠는데요? 오, 움직였어, 움직였어.
저희 이따가 제품 파 나올 때 마지, 피크민 포 마지막.
오, 셰퍼드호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반짝반짝 에너지 덕분에 셰퍼드호의 재기동에 성공했어요. 야, 됐다. 움직였어요. 비행을 하기에는 아직 에너지가 부족하지만 레이더로 대원을 수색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잘했다, 콜리. 어서 다른 대원들을 찾아주길 바란다. 네, 알겠습니다. 와, 레이더도 작동되고요. 자, 나머지 대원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자, 아, 조난 신호가 여러 개 있어요. 아마 실종된 대원들과 캡틴 올리마가 보내는 신호인 것 같아요. 한시라도 빨리 그들을 구조해야겠군요. 네, 맞아요. 셰퍼드. 자, 일 일째 탐색 결과 구조한 사람 콜리와 셰퍼드. 자, 와, 두 명이나 구했어요. 모은 반짝반짝 에너지. 자, 뭔가 알아서 이름이 붙어있네요. 진보의 원석. 진보의 원석. 공주의 창. 길 비키미. 아, 자전거 따릉이가 아니라 길 비키미였군요.
그리고 저거 저거
이름이 너무 웃긴다. 공주의 창. <laughs> 진보의 원석이 너무 웃긴다.
공주의
진보의 원석.
김보의
게임기가 진보의 원석이야. <laughs> 쓰리디에스? <laughs> 혹시나 이런 일도 있을까 싶어 비글호의 에이아이에 뭐든지 이름을 붙여주는 기능을 넣어두었지. 네, 알겠습니다.
쓰리에서 또 이름을 네.
자, 연기가 나기 시작했을 때 정말 어떻게 되나 싶었다만 복구가 돼서 다행이에요. 노숙은 지긋지긋하다고요. 오랜만에 제대로 된 밥을 먹었네요. 아, 얘네 밥 먹었나 보다. 식량은 충분히 비축되어 있다면 콜리 너무 과식한 것 아닌가? 그 이상 얼굴이 커지면 헬멧을 쓸 수 없게 될 거야. 무슨 그런 말씀을. <laughs> 알피토리어 아치도 내일부터 진행될 수색에 대비해 많이 먹어두도록. 그리고 잠들기 전에 미션 리스트를 꼭 훑어보기 바란다. 아이 카피! 자, 구조대를 구출하라. 자, 에너지를 확보하라. 이게 미션 리스트네요. 네, 현성아, 오늘 엄마와 함께한 피크민 사 체험판 어땠나요?
재미있었어요.
네, 저희는 다음에 탐색 이 일째에서 다시 만나요.
네.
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또 피크민 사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 그러면 안녕. 찡긋
친구들, 안녕!
찡긋.